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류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 일 월요일 선태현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지난주에는 코스피 코스닥 환율이 상승했고요. 금리는 하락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현금 늘린 슈퍼리치 평균 자산은 오십억이 줄어서, 어, 삼백이십삼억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자, 슈퍼리치의 자산 구성을 보면요. 어, 부동산과, 어, 금융이, 어, 거의 오 대 오 정도로 볼 수 있는 것이고요. 어, 투자 의향 자산 일 순위는 부동산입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이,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어, 좀 주식의 비중이 높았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어, 현금의 비중이 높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자산의 구성은 부동산, 주식, 현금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시기에 따라서 현금 비중이 늘거나 줄어듭니다. 자, 이 표로 알 수 있는 것은 슈퍼리치는 사업소득으로 생긴 돈을 부동산과 주식으로 꾸준하게 불린다는 것입니다. 무리한 투자, 과도한 부채를 주의해야 하고요. 하지만 부동산 공부와 주식 공부, 경제 공부는 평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또한 근로소득, 고정소득, 사업소득은 매우 중요합니다. 투자 수익을 뒷받침해주기 때문입니다. 자, 십일 일 금통위 한국은행 기준금리를 동결할 것 같다는 그런 기사입니다. 자, 경기 부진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고요. 반도체 경기가 나빠지고 수출이 급감하면서 세계 경제 여건도 우호적이지 않다고 합니다. 자, 시월이나 십일월에는 기준금리를 인하하기 시작할 것이라는 기사입니다. 자, 금리를 올리지 않음을 환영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경기가 나쁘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결국 경제는 회복될 것이지만 회복될까지는 고통의 시간을 견뎌야 합니다. 자, 시월에서 십일월 기준금리를 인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자, 선투연에서 예견한 그대로입니다. 자, 이천삼십이 년에, 어, 미국 신차의 육십칠 퍼센트를 전기차로 대체하겠다고 합니다. 자, 앞으로 구 년 후에는, 어, 전기차가 대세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배터리가 필수이고요. 전장 산업이 발전할 것인데요. 이것은 엘지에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 될 것입니다. 자, 총선 일 년 앞두고 퍼주기 법안들이 쏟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앞으로 일 년간 여러 가지 부동산 부양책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총선의 대부분 공약은 우리 지역의 발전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부동산 가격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구광모의 선구안 엘지의 진격을 이끌었다고 합니다. 자, 지금, 어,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을 비교하면, 어, 대부분의 그 그룹들이 시가총액이 감소를 했는데요. 엘지는 어, 상승을 했습니다. 어, 십칠 퍼센트나 상승을 했는데요. 자, 이렇게 불경기와 위기에 강한 기업은 호경기에 더 크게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엘지의 미래는 밝고요. 엘지는 배터리와 전장으로 전기차 시대에 유리한 국면으로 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바이오를 다음 먹거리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어, 에이아이와 바이오도 엘지에게 굉장히 유리할 것입니다. 자, 엘지는 전기차 시대의 수혜 기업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자, 기준금리보다 낮아진 전세대출 금리. 자, 어, 기준금리보다 더 중요한 것이, 어, 시장금리죠. 어, 지금 전세대출 금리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현재 월세가 높아진 상황에서 전세대출 금리가 내려가게 되면, 어, 전세 선호도가 증가할 것입니다. 어, 전세 수요가 상승하게 되면요, 전세가가 상승하고 매매가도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자, 슈퍼호스트 이탈에 에어비앤비 주가가 약세라고 하는데요. 자, 호스트가 에어비앤비에 내야 하는 중개비는, 어, 숙박비의 십칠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자, 에어비앤비의 중개 수수료 십칠 퍼센트는 상당히 높다고 보여지는데요. 에어비앤비는 내 주택이 숙박시설이 될 수 있다는 발상의 전환을 가져왔죠. 이제 내가 소유한 부동산을 단기로 임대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임차기간이 짧으면 월세 수익은 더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자, 서울 동대문구 상점벽해 올해 일만 가구가 쏟아진다고 합니다. 자, 여의도에 항구가 생깁니다. 삼 년 뒤에는 한강 백길로 출퇴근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자, 지금 여의도에 서울항이 생기고요. 잠실, 여의도, 김포, 어, 그리고 인천에, 어, 이렇게 어, 여객 터미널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 홍콩이나 시드니처럼 어, 이렇게 배를 타고 강북과 강남을 이렇게 어, 연결하는 어, 그런 또 교통수단이 생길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여의도에 서울항이 생기면 여의도의 가치는 상승할 것이고요. 더불어 영등포구의 가치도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자, 현금 챙겨둔 슈퍼리치들 향후 투자 일 순위는 주식이다. 자, 슈퍼리치의 성격은 이에스티제이가 가장 많다고 하고요. 어, 직업 비중은 어, 기업을 경영하는 사람, 어, 어떤 전문직, 그리고 기업체 임원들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네 번째는 어, 부동산 임대업자가 있네요. 네, 부동산 임대업자가 어, 슈퍼리치에 어, 속해 있다는 것이 네, 굉장히 눈에 띕니다. 자, 슈퍼리치는 이성적이고 계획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고요. 어, 항상 위기를 기회로 읽어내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어, 투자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죠. 자, 금값이 된 골드바 일주일 새 이십오억이 팔렸다고 합니다. 자, 금통장에 투자했던 사람들은 차익 실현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자, 머지않아서 새로운 화폐가 나온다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금 본위 화폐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점과 달러의 가치 하락이라는 점에서 어, 금 투자는 매우 유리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네, 금 투자 추천하겠습니다. 자, 미국 십 년 후에 신차 세대 중에 두 대는 전기차라고 합니다. 자, 모든 산업은 일 등 기업이 시장의 이익의 오십 퍼센트를 가져가고 이 등 기업이 삼십 퍼센트의 이익을 가져가고 삼 등 기업이 십 퍼센트의 이익을 가져갑니다. 사 등 이하의 기업들은 십 퍼센트의 이익을 나누어서 가져가게 되는 것이죠. 자, 전기차의 시대가 온다면 전기차 관련 일 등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가장 유리하고요. 어, 그런 면에서 엘지가 좋은 국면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자, 엘지가 발전을 하게 된다면 마곡의 부동산도 수혜지가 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 월요일 선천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